여러분, 여기는 한강입니다. 한강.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laughs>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눌러주세요. 한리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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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버, 한리버. 오늘 솔직히 조금 저 약간 이상하게 뭔가 큰 일이 벌어질 것 같아요. 아니, 까막지렁이의 생명력이 진짜 긴 것 같아요. 제가 여러분 까막지렁이를 지금 이게 제가 김치 냉장고에 넣어둔 지가 몇 개월이 지났는데도 아직까지 살아있어요. 하나는 여러분, 하나는 스네이크 이 단 채비를 하고 하나는 그냥 어, 어, 유동 일 단으로 그냥 가봅시다. 유동 있나? 볼게요. 유동 일 단. 어, 한강에서 낚시 한번 해보세요. 한강에 생각보다 어종이 되게 다양하게 많이 잡혀요. 어? 장어, 메기, 뭐냐, 붕어, 떡붕어, 붕어, 잉어 다 잡혀요, 다 잡혀요. 제 허벅지에 한번 걸리면은 살아남지 못할 정도의 그런 파괴력을 가지고 있어요. 이 단 채비할 때 위에는 조금 그 위에는 짧게 묶고 목줄 길이를 짧게 하고, 그리고 아래 단에는 목줄 길이를 윗단에 한 두 배 정도 주면 되는 것 같아요. 아시겠죠, 여러분? 원래 장어 할 때 윗단에 한 요 정도 한 십오 센티미터, 그리고 밑에는 한 삼십 센티미터 요런 식으로 한 두 배 정도 주고 하는데, 뭐 본인한테 느낌적으로 괜찮은 길이를 찾으세요. <laughs> 답은 없으니까요. 오케이. 자, 이제 본격적으로 까막지렁이를 달고 캐스팅 한번 가볼게요. 지금 제가 까막지렁이가 가성비 되게 큰 좋은 게 뭐냐면, 어, 그 까막지렁이가 여러분 보통 한 몇 개월을 김치 냉장고에 놔두니까 지금 한 삼 개월 살았나? 사 개월 살았나? 꽤 오래 살았어요 지금. 근데 얘가 지금 꽃지렁이에요. 꽃지렁이가 훨씬 얇고 훨씬 얇아요. 막 너무 얇지? 얘네들이 까막지렁이. 어. 근데 까막지렁이 애들이 너무, 애들이 너무 튼튼해. 너무 건강해. 꽃지렁이는 요렇게 돼 있고, 까막지렁이는 요렇게. 얘는 좀 더 더 붉은 빛을. 어. 꽃지렁이 처음 쓰는 거죠. 꽃지렁이는 아마 원투로 날리기는 어려울 거다. 그리고 날리자마자 얘네들은 우두두 떨어질 것이다. 거의 이제 얘네들이 이제 그냥 집어 효과를 내는 느낌이고, 잘못 산 거예요. <laughs> 있으니까 그냥 쓰는 건데, 얘 이제 까막지렁이 위주로 일단은 써, 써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까막지렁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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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안에 요렇게 약간 띠 같은 애들 있죠. 근데 요쯤에 찔러 넣어요, 얘를. 요쯤에 여기에다가 라인을 찔러 넣어요. 그래서 요 녀석을 쭉 해서 몸통 깨기를 해요. 근데 얘가 워낙 얇아가지고 잘 끼워야 돼요. 근데 좀 약간 저는 까막지렁이 애들 좀 좋아해요. 자, 요렇게, 요렇게 끼워요. 자, 이렇게 두 마리씩 쫙쫙 끼워줄게요. 오케이, 여기. 여기다. 요즘에는 이렇게 사 먹는 커피도 좀 비싸졌어요. 옛날에 천오백 원이면 사 먹었잖아요. 주문하신 아이스 아메리카노 나왔습니다. 손님, 이 다시 사 번 손님, 주문하신 아이스 아메리카노 나왔습니다. 없으면 제가 원샷 때리겠습니다. 근데 여기 너무 예쁘지 않아요? 여기는 근데 진짜 여러분 그냥 힐링 되는데요. 힐링. 힐링. 서울은 쓰레기 봉지 저렇게 쓰나 봐요. 예. 서울, 서울에서는 사람들이 저를 서울 토백이로 알고 있네. <laughs> 목에 기부 싼 것 같다고? 어, 그 기부 싼 것처럼 먹어볼게요.
여러분, 여러분, 어, 어, 뭐 왔다. 지금 여러분 이렇게 던져놨잖아요. 근데 오늘은 수온이 지금 현재 십 도 정도 된다고 하니까, 십 도 정도 된다고 하니까 여러분, 음, 잡히면 진짜 그거는 난리 나는 거예요. 그래서 잡아내는 사람이에요. 오늘에도 뭔가 못 잡아, 못 잡아내면은 저 오늘 집에 안 갈 거예요. 나기자입니다. 저는 지금 현재, 현재 한강, 한강 사월 일일 시즌 임박한 장어 낚시의 탐사를 위해 지금 한강에 도착했습니다. 저는 현재 사람들을 짜증나게 하면서 <laughs> 낚시를 하고 있다는 의혹을 받고 있지만 저는 진짜 즐겁고 신나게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 이상 나기자였습니다. 따단! 와우, 노란 색깔 또 제가 합사를 꼈어요. 따라라라따 따라라르따. 어우, 빛나다 빛나. 어우, 빛나. 따라라라 따라르라. 어우, 진짜. 어우, 미세먼지. 한번 그냥 더 던져도 될 것 같아. 얘를 다리 교각 밑으로 내가 붙여볼게요. 오, 완벽해. 완벽해. 대박. 헐. 완벽한 캐스팅이야. 오, 진짜. 오, 박수치고 난리 났다. 예. 예, 예, 예. 먹었다, 먹었다, 먹었다. 먹었다, 먹었다. 저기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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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지금 뜯어먹은 자국이 있어요. 이, 이빨 자국이 있어요, 이빨 자국. 약간 지금 느낌이 있어요, 느낌이. 일단은 기다려 볼게요. 여기 이곳은 야경이 또 죽이는 곳이지요. 제가 또 여러분들을 위해 이벤트적으로 조명을 좀 준비했어요. 우와, 근데 지금 뒤에 배경 실화야? 헉, 너무 예쁘다. 여러분, 여기는 한강입니다. 한강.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laughs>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눌러주세요. 한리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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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버, 한리버. 지금 이번에 여러분 제가 지렁이 조금 바꿔서 끼우고 태미도 달고 어, 그러, 그럽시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너무 예쁘다. 낭만 있죠? 이게 바로 냉면이에요, 냉면. 이게 낚시의 냉면이에요, 냉면. 음! 밥이랑 볶음김치. 음! 음! 너무 맛있어요. 너무 맛있어서 행복하고 눈물이 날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삼각김밥을 여기 이 소스에다가 살짝 비벼가지고 이렇게 끓인 짜파게티. 아, 이제 사 먹을 수도 없어. 문 닫아서. 여러분, 다 먹었어요. 근데 이제 코로나 때문에 원래 이십사 시인 저 편의점이 문을 닫아서 이제 사 먹을 수도 없어요. 진짜 너무 배고픈데. <laughs> 세상에 처음 날 때 인연인 사람들은 손과 손을 붉은 실이 이어진 채 온다 했죠. 좋다. 여러분, 지금 이 느낌 한번 즐겨보세요. 선물이에요, 선물. 받은 선물함에 남아준 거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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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레전드다, 레전드. 와우. 먹고 있다, 먹고 있다.
두 개 다.
하나 먹었어요. 왔다! 잡았다! 잡았다! 아, 무게가 있다! 이야, 대물 아니야? 대물 아니야? 와, 대박! 대박, 대박! 무게 있다! 이야, 대박! 무게가 있어! 내가 잡은 것 중에 제일 큰 거 아니야? 대박! 대박! Oh my god! Oh my god! 와! 와, 힘쓰는 거 봐봐! 와, 장어인가? 뭐야, 뭘까? 무게가 있는데? 무게가 있어! 지금 내가 이걸로 잡은 것 중에 제일 지금 무게가 있어, 지금! 와우! 와우! 아닌가? 무게는 있는데? 왔다, 떴다, 떴다, 떴다! 장어인가? 아닌가?
어.
와우! 뭐지? 장어다!
장어, 장어.
장어다! 이야, 아니다, 메기다.
내 사랑하는 메기야. 메기다, 메기. 여러분, 메기에 메기. 근데 진짜 장어인 줄 알았어. 이렇게 두꺼운 장인 줄 알았어. 아, 우리 또 옆에 분이 또 어, 엄청 응원을 해주셨어요. 야, 진짜 대박. 야, 진짜 대박이다. 아, 진짜 여러분. 메기, 메기. 방생해야죠. 근데 얘 완전 뚱땡이, 뚱땡이 메기다. 뚱땡이 메기. 살이 오를 대로 올랐어요. 지금 살이 오를 대로 올랐어요. 예. 여러분, 요 녀석 어서 죽기 전에 빨리 방생하도록 할게요. 음. <laughs> 가자! 고! 메기야 가라! 아, 목 푸시는 분이 있네. 그때 저번에는 옛날에 휘파람, 휘파람 선생님이 있었거든요. 근데 저기 외진 곳에 있는데 휘파람을 자꾸 부시는 거예요. 너무 무섭더라고. 휘파람 아저씨한테 너무 무서워가지고, 휘파람 아저씨! 저 너무 무서워요. 휘파람 불지 말아주세요. 이러니까 아저씨가 더 크게, 휘파람 아저씨! 휘파람 좀 무서워요. 더 크게 부른다. 더 크게 불러. 더 크게 부르는 거지 지금. 순간 멈췄거든, 휘파람 아저씨가. 배틀이다, 배틀 진짜. 나도 여기서 질 수 없다. 그러면은 모르겠다. 아저씨, 배틀이다. 저도 부를 거예요. 저도 불렀죠. 그, 그 아저씨가 더 크게 부르더라고. 그래서 제가 그 휘파람 소리에 춤을 췄어요. <laughs> 나한테 나의 그 추억이 많은 곳이군. 많은 곳이야. 어, 잡았다, 잡았다. 어, 옆에 분 잡았다. 오, 우와! 런커 아니야? 이거 조명 한번 줘야 되겠다. 와, 진짜 대박. 우와, 통통이다, 통통이. 우와, 배스죠?
예.
야, 진짜 크다. 우와, 진짜 대박이다. 엄청 크다. 이거 오자 되려나? 오자는 안 되겠다, 그죠? 넘어요? 런커네, 런커. 우와. 잡은 거 혹시 제, 저의 이 메기 어복을 받았다 생각하십니까? <laughs> 어, 너무 축하드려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아, 맞다! 맞네, 맞네, 맞네. 맞아, 맞아. 이게 아까 제대로 꽂아 넣었거든. 맞다, 맞다, 왔어. 맞다. <laughs> 가자, 가자. 장어 같아, 장어 같아. 어? 어, 장어다! 장어다! 메기인가? 메기다. 너무 장어처럼 보였다고, 멀리서. 어, 진짜 장어 같은 메기다, 진짜. 메기 이수. 야, 진짜 메기 사냥꾼이다, 진짜. 넌 정말 운이 좋은 녀석이야. 어, 얘 빨리 놔줘야겠다. 오케이. 방생. 죽음이네, 죽음이야. 손맛 죽이네, 진짜. 너무 죽인다. 뭐야. 어, 빨리 던지고 싶어. 오늘은 청바지를 못 빌려서. 어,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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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왔다, 왔다. 먹고 있다, 먹고 있다. 달려있다! 있다, 있다! 있다, 있다, 있다! 장어 같아! 아닌가, 없나? 놓쳤나? 장어 맞나봐! 장어 맞나봐. 대박! 대박. 다시, 다시, 다시 던질게요. 네, 옆에 팀이랑 식구 됐어요, 식구. 서로 입질 오면은 서로 <laughs> 응원해줘요. 좋아하고. 아, 이제 좀 살살 정리를 조금 하긴 해야 되네요. 여러분. 열두 시 정리하고 닫으면 한 시고. 어. 서비스로, 서비스로 최홍만 성대모사 하는 조세호 갈게요. 아호, 하면요, 진짜. 후망을 하면 이렇게 또 뿌려 먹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고생하세요. 진락하세요. 네, 많이 잡으세요. 나무튜브도 한번 와주세요. 어, 진짜요? 오, 여기 들어와 계시대요. 많이 잡으세요. 제가 여러분, 다음에, 어, 그런 거 있잖아요. 치킨이랑 생맥주 파는 데서 한번 방송할까요? 어, 너무 맛있겠다. 일반 쓰레기, 이거. 재활용품.
쓰레기통 되게 잘 되겠다. 한강 쓰레기통 진짜 크게 돼 있죠. 쓰레기 아무데나 버리지 말고 여기다 버려야 돼요. 알았죠? 아, 오랜만에 솔직히 오늘 진짜 못 잡을 줄 알고 내가 여기 왔었는데, 아, 나 진짜 너무 예상을 뚫고 잡아서 저는 솔직히 너무너무 행복해요. 어, 너무 재밌었어. 어, 오늘은 저뿐만이 아니라 옆 조사님들도 너무 잘 잡아서 화기애애해서 또 너무너무 좋았고, 진짜 오늘 너무너무 좋았습니다. 오늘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 여러분.